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정말 저 괴랄한 모놀리스와 마법타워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면서 완파율이 완전히 떡락해버린 십오 홀 첫번째 클랜전인데요. 과연 일렉트로 타이탄을 사용한 유저들은 어떤 식으로 완파를 했는지 지금 보러 가시죠. 우선 가장 눈에 띄게 많이 보이는 일렉트로 타이탄 조합은 바로 이 워힐 타이탄 조합인데요. 독스펠을 안 갖고 갔죠? 아직은 약간은 조심스럽게 슈퍼볼러와 함께 써주는 모습인데 우선 화염투척기 넣어주면서 열두 시 라인 길정리를 들어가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워힐을 화투 옆에 붙여주면서 대형 석궁에 어그로도 빼주고 있습니다. 워힐이 저쪽을 정리해주게 된다면은 화염투척기로 위쪽 투석기까지 제거가 가능해 보이네요. 이렇게 석궁까지만 어느정도 라인 정리를 잡아주고 나서 바로 본대 파트가 들어가죠. 본대는 아홉 시 개구멍 쪽으로 집어넣어주는 설계고요. 상대방 클랜성에서는 라바와 얼음골렘이 나왔지만 타이탄이 약간 섞여있기 때문에 독스펠 없이도 무난하게 라바팝까지 제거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쭉 돌려주다가 상대방 로챔과 킹 쪽에 점프 스펠을 써주면서 중앙 쪽으로 진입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있고요. 점프 스펠은 한 개가 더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본대 쪽에 분노 스펠도 하나 이어주고 있고요. 이러면 무난하게 병력들이 뭉쳐서 안으로 진입이 되겠죠? 밖으로 빠진 킹 쪽에 로얄 챔피언까지 붙여주는 모습이고요. 두 번째 점프 스펠은 홀 쪽으로 갈 수 있게끔 넣어주면서 본대 파트로 홀을 잡을 준비를 해줍니다. 워힐 타이탄 조합에서는 복귀 스펠을 보험의 느낌으로 챙겨가 주는데 아마 홀을 잡고 나서 사용하거나 하면 괜찮아 보이죠? 자, 마지막 분노 스펠까지 모놀리스 쪽에 사용해주면서 이제 대부분의 스펠 거의 다 사용을 했고요. 홀만 잡으면 되는데, 야, 지금 로얄 챔피언 싱페에 걸려있어. 그리고 퀸이 옵니다. 어, 여기서 그냥 로챔 쪽에 바로 복귀를 사용을 해주네요. 그리고 복귀시킨 로챔과 워든을 바로 세 시 쪽에 투입시켜주면서 외곽 방어타워를 조금 더 잘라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퀸이 살아있어가지고 어, 홀까지도 무난하게 잡겠네요. 복귀가 되게 애매했던 것 같은데 쓰고 나니까 괜찮은 상황이 됐는데요. 네, 기존 슈퍼볼러 조합에서 독을 빼주면서 스펠도 한 칸 확보를 해주고 타이탄으로 땡땡하게 받쳐주니까 이런 전략도 나쁘지 않아 보이죠? 자, 이어지는 다음 공격입니다. 역시 기존 조합에서 살짝 변형만 시켜주는 게 어, 적응하기도 쉽고 또 신유닛은 언제나 강력하니까 완파도 잘 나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워힐로 세 시 멀티 임페 라인을 날려주고 화염투척기로는 여섯 시 멀티 임페 라인을 날려주면서 일곱 시 쪽으로 진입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월부 먼저 뚫어주면서 벽까지 잘 열어줬죠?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점프 스펠 두 개를 챙겨주고 복귀 스펠 하나를 또 챙겨줬습니다. 여전히 독스펠은 가지고 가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양쪽 멀티 임페방을 다 날려주고 나서 느지막하게 본대 파트 투입이 시작이 됩니다. 요번에는 타이탄은 딱 한 마리, 요거는 거의 클성 제거 용도로 보여지죠? 그리고 두 번째 월부 넣어주면서 독타 쪽 벽도 열어놨고요. 어, 분노 스펠 타워 발동되는 거 되게 끔찍하네?
<laughs> 그리고 이제 가져간 분노 써주면서 독타 쪽 돌파하기 시작합니다. 야, 두 번째 분노 타워까지 발동이 되면서 중앙은 거의 방타 분노밭이 됐어. 그리고 라바펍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타이탄은 한 마리만 가져갔지만 충분히 빠르게 제거를 해주는 모습이고, 가져간 점프 스펠 활용해주면서 중앙 쪽 넘어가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얄 챔피언은 세 시 쪽에 투입해주면서 외곽 방타를 잘라주고 있고요. 두 번째 점프 스펠로 홀 쪽 방까지 넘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면서 거의 또 공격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얼음 스펠은 근데 홀에 쓰지 않고 어, 투석기랑 석궁 쪽에 한번 써줬네요. 이러면 로챔 쪽 생존에 좀 더 신경을 써주는 모습이고요. 열두 시 쪽에 예티 넣어서 지상석궁 몸빵 한번 더 쳐주고 마지막 얼음 스펠로 홀 한번 얼려줍니다. 야, 퀸 겁나 아파. <laughs> 그래도 투석기 잡고 점프 타고 넘어가서 홀까지 퀸 스킬로 잡아주는 모습이고, 복귀 스펠 남아있던 거를 로챔 쪽에 써주면서 홀 독 데미지를 피해줍니다. 야, 그리고 열 시 쪽에 로챔 다시 투입, 홀 독 데미지 완전 피해서 반대쪽에 넣어주고 요렇게 남은 방타를 정리해주는, 어, 괜찮아 보입니다. 괜찮아 보여요. 이번에도 완파를 가지고 옵니다. 오케이, 다음 공격입니다. 이번에는 다섯 시 쪽에서 워힐 파트 시작을 해주고요. 워힐로는 약간 라인 정리만 해주는 용도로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염 투척기로 아홉 시 라인 정리를 해주는데, 요거는 멀티 임페랑 투석기 노리고 들어간 것 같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독스펠은 없지만 이번에는 복귀 스펠까지 없습니다. 완전히 기존 지상조합 느낌이죠? 기존 조합에서 유닛만 일렉트로 타이탄 세 마리가 포함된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 시 쪽도 예티랑 법사 넣어서 길정리 조금 해주는 모습이고, 이러면 본대 파트는 네 시 독타방 쪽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월브 미리 뚫어줬죠? 자, 워힐 정리 어느 정도 해준 다음에 바로 킹 투입해서 본대 파트 투입 시작해주고 있고요. 워든이 살짝 위험해서 분노까지 하나 사용을 해줬습니다. 얼굴 넣어주고 뒤쪽에 본대 파트 쫙 다 뿌려주죠. 타이탄 세 마리 그리고 예티랑 볼러까지 다 들어가면서 점프 스펠도 나중에 손 꼬이지 않게 미리 정해둔 위치에 다 뿌려주는 모습이에요. 이제 클성 병력이 좀 중요해지는데 클랜성 그냥 라바랑 얼굴 나오네요. 요거 뭐 이제 타이탄 있으니까 무섭지 않죠? 클성까지 빠르게 정리가 가능해 보이고, 야, 역시 라바펍 그냥 바로 녹아버립니다. 로얄 챔피언으로는 세 시 쪽 방타라인 정리해주면서 각 좁혀주고 있고, 자, 모놀리스만 잡자. 모놀리스 순삭 나이스. 그리고 나서 홀 쪽에 얼음 써주면서 그냥 힘으로 배치를 초토화시켜버리고 있습니다. 홀 잡을 때는 뭐 투명 스펠 한번 써주면서 본대 병력들도 살려주는 모습이고, 요런 식으로도 굉장히 손쉽게 완파를 가지고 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뭐 완전 화끈하게 밀어버렸죠. 야, 이번엔 조합이 좀 독특하죠? 타이탄 여덟 개에 복제 두 개, 그리고 투명 다섯 개가 있습니다. 먼저 도둑고블린으로 살짝 길 정리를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킹이 열한 시 쪽에서 들어가고 월브로 길을 열어줍니다. 그러면은 본대 파트가 전부 다 독타 쪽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어, 퀸이 아홉 시에 들어가요? 뭐야, 킹이랑 퀸을 둘 다 길 정리했으면서 타이탄이랑 워든이 그냥 중앙으로 들어가고요. 뒤쪽에서 좀비가 들어가요? 이러면 좀비 파트에서 홀까지 싹 다 날려주고 타이탄으로는 중앙까지만 다 먹어주겠다는 것 같은데, 어, 좀비 내려야 돼. 야, 지금 클성에 내렸나요? 와, 월브까지 나왔어. 그리고 복제 두 개의 투명 이어주면서 슈퍼아처로 홀 쪽 구간 완전 박살내기 시작합니다. 토네이도가 돌았지만 슈퍼아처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어, 지금 제 역할 잘 해주고 있고요. 임페 잘라주고 투석기도 잡아주고 이제 홀 타격 들어가고 있습니다. 투명 계속 이어주면서 홀도 잘라줬고요. 어, 그리고 라바펍은 또 타이탄을 잘 잡아줬어. <laughs> 진짜 라바 킬러다, 라바 킬러야. 그 다음에 로얄 챔피언을 일곱 시 쪽에 넣어주면서 남은 방타라인 정리해주고 있고, 요건 또 굉장히 간단하게 완파를 할 수 있는 전략인 것 같네요. 타이탄 쫙 뿌려주고 양 사이드를 킹과 퀸으로 정리해주면서 좀비 파트에서 홀을 잡아내는 요것도 좀 쓸만해 보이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뭐 역시나 우리 영웅들로 마무리를 해주는 뭐 그런 방식이죠. 네, 새롭게 강력한 방어 타워들이 추가가 되고 기존 방어 타워들의 레벨이 올라가더라도 역시나 살 길은 항상 열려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조합들이 정말 많이 나올 텐데 다들 최신 메타들에 잘 적응해서 클랜전에서도 좋은 결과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십오 홀 첫 번째 클랜전에서 나온 일렉트로 타이탄 공격들을 보여드렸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